영등포구가 한국메니페스토실천본부에서 실시한 민선 6기 전국 기초단체장 공약실천계획평가에서 최우수 등급인 SA등급을 획득했습니다. 이비호 기자입니다.
구는 그동안 재정 비용을 1,059억 원으로 최소한의 비용을 책정해 현실적 조달 가능한 범위 내에서 공약 사업을 계획해왔습니다. 공약 사업을 살펴보면 교육복지 복합타운 조성과 장학재단 설립, 주말 열린보건소 확대, 사회적 경제기업 지원 강화 등 시기적으로 실현 가능한 사업을 선정해 공약 이행에 대한 집중도를 높였습니다. 그 결과 사회적 경제기업의 발굴과 역량 강화를 위한 사회적 경제지원센터를 개관했으며 200억 규모의 장학재단을 설립해 지역 내 교육 인프라를 구축했습니다. 이에 구는 공약실천계획평가에서 종합구성, 개별구성, 주민소통, 웹소통, 공약일치도 등 5개 분야에서 90점 이상을 받아 최우수 등급을 획득했습니다. 영등포구 조길형 구청장은 공약은 주민과의 소통과 현장 행정을 통해 내세운 약속인 만큼 이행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면서 교육, 복지, 사람 중심의 새 영등포를 주민과 함께 만들어가겠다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한편 구는 그동안 민선 5기 공약 이행 및 정보공개 평가에서 2년 연속 전국 최우수 등급을, 지난 2013년 매니페스토 우수사례 경진대회에서도 공약 이행 최우수상을 수상한 바 있습니다. CMB 뉴스톡 이비호입니다.